네, 안녕하십니까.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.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. 판사 40%가 7대 로펌 출신이다. SKY 출신, 서울대, 고려대, 연세대 출신 62.6%가 이제 이 판사들이 62.6%가 서울대, 고려대, 연세대 출신이다라는 것입니다. 이 학벌주의를 무너뜨려야 된다. 제가 이 주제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네, 변호사 출신 판사, 네, 40%가 7대 로펌 공정성이 우려된다라는 거죠. 네, 그래서 신규 이 법관이 판사가 김앤장 등 대형 로펌 출신 비율이 10명 중 4명 이상인 것으로 나타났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판사가 친정 로펌에서 수임한 재판을 담당할 가능성이 갈수록 높아진다는 거죠. 아주 심각한 문제가 아닙니다. 네, 그래서 이 판사가 되려면은 5년 경력이 있어야 돼요. 5년. 네, 그래서 변호사나 검사 등 법조 경력이 5년 이상 있어야지 판사가 되는데, 이게 참 심각한 거예요. 그래서 검사가 판사가 된 거예요. 37명입니다. 또 재판연구원 50명이 또 판사가 된 거고, 네, 그리고 7대 대형 로펌 출신이 41명, 그러니까 김앤장이 41명, 그리고 태평양이 17, 광장 15명, 바른 14명, 세종 14명, 율촌 13명, 화우 12명, 네, 이런 식의 이 로펌 출신 판사들이 나오는 겁니다. 그래서 40.3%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들이 결국에 재판할 때 예를 들어서 그 친정 로펌의 사건을 수임할 경우에는 공정성이 담보될 수 있느냐, 이런 우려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. 이게 아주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. 네, 그리고 이 검사가 또 판사가 되는 거예요. 검사가 판사. 그러니까 검사가 판사가 되고 로펌 출신 변호사들이 판사가 되고, 이게 완전히 꼬여버린 겁니다. 우리나라가. 그리고 SK, 네, SKY 출신, 네, SKY 출신들이 62.6%다라는 거죠. 네, 서울대, 고려대, 연세대, 그러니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이들이 이렇게 법조 카르텔이 만들어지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, 서민들이 완전히 이거 상대방이 판사 출신 변호사를 선임한다든지 또 뭐 고검장 출신 변호사를 선임한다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법이 공정성을 훼손한다. 말이 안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방통대, 사이버대, 그리고 사법고시 이러한 부분들을 다 열어야 됩니다. 다 열고 그리고 완전히 판사는 판사만 하게, 검사는 검사만 하게, 변호사는 변호사만 하게 이렇게 바꿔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은 이 법조 카르텔을 무너뜨릴 수가 없어요. 그래서 판사 학과, 판사 전공, 법학과 중에 판사 전공, 완전히 이 판사 전공으로 국한하고 검사 전공, 변호사 전공해야 돼요. 완전히 삼권 분립이 돼야 됩니다. 판사, 검사, 변호사가 한패다 그러면은요, 그 나라의 정의는 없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게 아주 심각한 정황이고, 대한민국은 이 SKY 출신이 62.6%다? 모든 대학은 그냥 모든 학위는 교육부 장관 명의로 주고 모든 대학을 학점은행 네트워크화 시켜가지고 완전히 바꿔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 이 대한민국이 앞으로 많은 대한민국 국민들이 대한민국을 신뢰하지 않게 됩니다. 지금도 정치꾼들이 계속 국민들 생각 안 하고 쌈박질만 하고 앉아 있는데 이게 법조계 어디도 희망이 없는 거예요. 이렇게 대한민국이 흘러가서는 안 되고, 또 이런 판사들이 나중에 또 변호사가 되고 다시 또 공수처로 가고 또 검사가 되고 또 다시 국회의원이 되고 이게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. 그리고 또 로펌으로 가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결국에는 대한민국의 공정성이 담보되지 않는다. 안타까운 일입니다.